오늘은 크리에이터 서버에서 사용해본 반악 가이드입니다. 반악은 젠존제 최초로 특이한 command를 가지고 있는 피지컬형 에이전트입니다. 반악의 강화 특수 스킬은 4가지가 있는데요. 어려우니까 1, 2, 3, 4라고 하겠습니다. 1번 다음에 2번 스킬을 쓰면 강화된 2번 스킬이 나가고 3번 다음에 4번 스킬을 쓰면 강화된 4번 스킬이 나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1, 2 묶어서 한 세트, 3, 4 묶어서 한 세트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2번 스킬 모션이 밥상 뒤집기 모션 같아서 1, 2세트를 밥상 뒤집기 콤보라고 하고요. 4번은 사자후 모션이기 때문에 3, 4 콤보를 사자후 콤보라고 합니다. 메커니즘 자체는 쉬운데 여기서 command를 보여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레전드 상황 발생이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시동기라고 적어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반악의 강화 특수 스킬은 깡으로 사용할 수 없고 전부 연계해서 사용하는 연계 스킬입니다. 그래서 생으로 평강평을 한다고 1번 스킬이 나가는 게 아니고 시동기 다음에 평강평을 연계했을 때 1번 스킬이 연계되어서 나가는 형식입니다. 이 시동기는 반악의 스킬 설명에 자세하게 적혀 있는데요. 실전에서 가장 자주 쓰는 시동기만 언급을 해드리자면 평강, 콤보 스킬, 궁극기, 지원 돌격 이렇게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전 사이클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밥상 뒤집기 콤보를 보여드리면 command는 다음과 같고요. 시동기 다음에 평강평, 강강평을 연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자후 콤보인데요. 역시나 시동기 다음에 강평강, 평평강을 연계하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는 밥상 뒤집기 콤보가 강력한데 스킬 모션도 그만큼 길어요. 그래서 비그로기 때는 밥상 뒤집기를 많이 쓰고 그로기 때는 모션이 간결한 사자후 콤보를 많이 씁니다. 이따 실전 영상을 보실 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풀 콤보인데요. 시동기 다음에 1, 2, 3, 4번 스킬을 싹 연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반악은 스킬 선입력 판정이 굉장히 후합니다. 그래서 콤보 스킬이나 궁극기처럼 모션이 긴 시동기를 사용하는 경우에 미리 다음 스킬을 입력해두면 깔끔하게 연계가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완벽 캔슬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전 스킬 모션 도중에 특정 타이밍에 다음 스킬을 사용하면 이전 스킬의 모션만 캔슬이 되고 다음 스킬이 빠르게 나가게 됩니다. 완벽 캔슬에 성공하면 동그라미 형태의 이펙트가 나와서 성공 유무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 테니 많이 돌려보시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귤탱님, 저 게이지는 뭔가요? 이 게이지는 분개라고 하고요. 분개를 120포인트 모으게 되면 노상 상태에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변신 게이지입니다. 분개를 모은 상태에서 평국을 하거나 콤보 스킬이나 궁극기를 사용하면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 평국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콤보 스킬과 궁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변신을 하면 산의 위력 4stack을 줍니다. 이 산의 위력이 있는 동안에는 기운을 소모하지 않고 대신 산의 위력을 사용해서 강화 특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산의 위력을 소모를 하면 명왕 스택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프를 쌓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평국을 하면 엄청난 데미지를 주면서 변신 상태가 끝납니다. 그러면 기본 사이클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비그로기 때 분개를 열심히 모은다. 두 번째, 콤보 스킬을 사용하여 변신을 한다. 세 번째, 그 긴 거 사용하면서 명왕 스택을 쌓아준다. 마지막에 궁극기와 평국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이아린이 있는 경우는 조금 달라지는데요. 일단 비그로기 때 분개를 모아서 콤보 스킬로 변신을 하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서 사자후 콤보를 연계해서 쓰고 다이아린 평국으로 궁극기 사용해줍니다. 여기서 사자후 콤보를 사용하는 이유는 명왕 스택을 쌓으려는 목적도 있고 전용 엔진 스택을 쌓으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사자후 콤보 사용 후 데시벨 궁과 평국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전에서는 상황이 굉장히 촉박하기 때문에 마지막 사자후는 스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차피 명왕 스택이 3stack까지밖에 안 쌓이니까 딱 3stack까지만 쌓고 궁극기를 사용해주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러면 분개는 어떻게 모을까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분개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회피, 산처럼 굳건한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공격 중에 방향키를 움직이지 않고 회피 버튼을 짧게 누르면 반악이 방어 자세를 취하면서 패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분개를 제일 많이 채워주니까 반악을 계속 on-field로 굴려주면서 분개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세팅 가이드는 여타 다른 명파딜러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명함 전용 엔진에 운규 4세트 기준으로 마을 치확 68%까지 맞추시면 됩니다. 치명타 확률이 없는 대체 엔진을 쓰신다면 여기서 추가로 20%를 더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용 엔진이 치명타 확률 20%에 관이 피해 18%를 주기 때문에 마땅히 대체되는 엔진이 없습니다.
의현 전용 엔진, 펀드 엔진, 기변의 큐브, 마지막에 마나토 엔진 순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디스크도 간단합니다. 운규 4세트 고정에 6번 체퍼, 5번 불피증 주시고 본인 치명타 상황에 따라서 4번 치확 GP, 딱따구리나 검의 노래 2세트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파티 조합은 다이아린의 압도적인 체급 앞에 모두 평등합니다. 다이아린 말고는 복복이 같은 격파 캐릭 넣어주시면 되고, 루시아가 없다면 바니노 같은 서포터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돌은 불속성 피해 저항 10% 감소, 관이 피해 10% 증가, 그로기 지속시간 2초 증가 버프를 줍니다. 순수하게 딜이 증가하는 돌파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보통 1돌과 전용 엔진을 비교할 때 1돌을 추천드리는 편인데요. 이번에는 전용 엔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전용 엔진이 대체 엔진 대비 18% 정도의 높은 효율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대값 대비 전용 엔진의 효율이 너무 좋아요. 대신 1돌을 하면 그로기 지속시간 2초 증가가 있기 때문에 다이아린 의존도가 많이 내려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전 영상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I tried so hard, I couldn't feel the flow. With every battle, my body took a toll. Now every knockout shows me a sign of who I'm meant to be. Infamous brawler, give me some time, but I'll show you what I'm made of, you'll see. Push me to the edge, I'll fight back even more. Triumph to the right whose dreams of gold. I embrace the challenge, the ring it calls my name. The road I take will make me a champion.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ll make you quit with just one hit. If you dare to blink, you're gonna miss it. We're in the big leagues now, so give it up, give it up. Undefeated now, better believe it. You might as well go on and submit. I'm breaking limits, so vicious, come on. Push me to the edge, I'll fight back even more. Triumph to The winner who takes the gold. I can take a challenge, the crowd it calls my name. You know that I'm the undisputed champion. I'll be the one who. Don't let 'em get in your head. You got this, take a deep breath. But I'm so beat, I might quit. No, don't say that, don't say that. You gotta get in their head. Knock 'em down with the counter left. Inhale, this is it. Exhale, you got this. Yeah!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Yeah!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ll become the undisputed champion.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I'll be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 become the undisputed champion. I am the one, I am the one. I am the one who lights the flame. I tried so hard, I couldn't feel the flow. With every battle, my body took a toll. Now every knockout shows me a sign of who I'm meant to be. Infamous brawler, give me some time, but I'll show you what I'm made of, you'll see. Push me to the edge, I'll fight back even more. Triumph to the right whose dreams of gold. I embrace the challenge, the ring it calls my name. The road I take will